무인도 편은 개인적으로 너무 힘들었어. 뭐야 이거? 야, 잘 봤다.
나도 할래.
네가 한번 던져봐라. 무인도다.
아, 건우 형, 저희 푸드마블에서는 그냥 던지면 안 되고 한 바퀴 돌면서 귀여운 짓을 해야 되거든요.
알았어. 형, 와서 한 방 줘.
어. 고자 뿅뿅.
아! 아!
어 그대로 들어.
오.
6.
6
6. 아, 내가 학교 다닐 때 배운 게 많았어.
어머.
왼, 왼쪽이 더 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어?
어디 걸렸어?
스위스.
스위스? 알프스 산맥에서 신라면 컵라면 먹는 게 진짜.
아니, 아!
어 맞아. 알프스 컵라면.
아, 진짜 아니죠?
알프스에서 신라면 컵라면을 팔어. 내가 봤어.
아니.
스위스 음식 해볼게.
음.
저 씨 뭐야 저게.
예. 형주 형, 정신이 없어서 못 물어봤는데 오늘 핫식당 뭐예요?
나도 까먹었다 근데.
네?
나도 이름을 까먹었다. 스위스 하면 다들 퐁듀 이런 거 생각하잖아.
아, 전 치즈 생각했어요.
그지?
네.
스위스에 갔을 때 그나마 먹었던 게 스위스 감자전이었거든.
감자전이요?
음.
한국 감자전과의 다른 점이 뭐죠?
한국 감자전은 으깨잖아.
네. 네.
근데 여기는 채를 썰어가지고 이제 어떻게 보면 <laughs> 프렌치 후라이를 약간 눌러놓은 듯한 느낌?
어,
근데 그 위에 이제 계란하고 치즈를 올려서 그때 내가 시켰을 때는 옆에 소시지가 하나 나왔어.
음.
이탈리아 사람들한테만 인종차별 당했어. 유럽 여행 갔을 때.
음.
난 잊지 않아. 그래서 나는 이탈리아 제품을 사지 않아.
네.
예를 들어서 페라리, 람보르기니.
어.
난 이탈리아 제품을 사지 않아. 내가 페라리, 람보르기니 안 사니까 <laughs> 경제가 휘청했지? 어?
어.
불매운동으로 난 혼주를 내주고 싶어. 얇게 써는 게 포인트다.
음.
자, 한번 해볼까? 넣을게.
어, 이거 좀 이해하다. 야.
이상해.
형순이 저기 어디야? 병원에 보내.
저 이제 안 참기로 했어요. 아. 음. 생으로 먹으려니까 이상하네.
이렇게 하고 후추를
후추를 후추 후추.
아, 아, 아 맞다.
음.
아, 이 감자에다 소금 간을 안 했다.
에?
촌망했다. 지금 한다.
어.
어쩐지 뭔가 까먹었더라. 아니지. 불을 약하게 넣어줘야지.
아, 다 먹었네. 약간 반, 약간 반숙으로 먹나요?
이거야.
계란을?
그래.
아.
자, 먹어볼까?
아, 치즈가 식었어. 맛이 좀 괜찮나요?
재밌네.
어, 먹을까? 케찹을 발라서 먹으면 돼.
먹어볼까?
야, 생으로 먹어봐. 생이 맛있어.
원래 반숙인가 계란은?
어, 그렇지.
학교에서 파쳐?
음!
괜찮아요?
찍어 먹는 게 어때? 이렇게.
나쁘지 않네.
음.
음. 음.
이거예요?
음.
음, 나도 먹어요.
얼른 먹어.
특이해.
특이해, 특이해.
맛있다.
이게 스위스 어디 지방에서 먹는 음식인데?
전라도.
스위스 전라도?
스위스 전라도.
스윙스가 전라도 사람이었나?
야, 진짜, 진짜 유럽 음식 같아.
음. 왜, 왜, 아, 아, 음.
진짜. 그러니까 정체 모르는 맛은 다 유럽 맛이야.
형 스위스도 안 가봤어?
너는?
나 가봤지 구글어스로.
재밌었어?
응.
가, 가서 뭐 했어, 구글었어?
스위스 이쁜 여자들 구경.
보고러스 로드뷰 보면은 종종 좀 신기한 거 있어요.
나도 봤어.
형 뭐 봤어요?
나 베, 베란다에서 그 집 짓고 있는 사진 봤어.
와.
그 사람은 옥상에서 포장마차도 만들고 옥상에서 배스도 구워 먹고 그러더라고.
미친놈이네.
응. 깜짝 놀랐어. 신고받고 놀랐어.
음.
그 새끼 불법 점거하는 새끼 아니야?
응.
하지만 뿌요소다를 10박스나 사갔다면?
하느님 보고 가서 우리나라 만세.
아, 맛있네, 이거. 그렇지 않아?
약간 고르곤졸라 피자 먹는 것 같아.
너무 맛있어.
고르곤졸라 안 먹었잖아.
와 미쳤어.
와! 신기해.
너무 맛있어 보여.
와, 뭐야 이게?
아니 감자 요리인데 케첩을 안 뿌리고 먹으면서도 지금 다들 만족도가 높네요.
난 케첩 뿌려 먹고 있는데.
어?
진짜 맛있다.
너 빼고 다 케첩 뿌려 먹고 있는데.
아이 진짜.
아침에 이렇게 딱 고열량으로 딱 때려줘야 돼. 그래야지 하루가 에너제틱해진다고.
움직일 힘이 나죠.
야 근데 진짜 힘이 뿌끈뿌끈 나.
너 오늘 그럼 청소.
야!
오케이.
좀 드시면서
맞아요.
아씨, 이거 안 먹어 난.
광고인 줄 알잖아 이러면.
그니까.
광고가 아니에요.
컵에 담아, 야, 씨발 컵에 담아. 컵에 담아.
아니 뭐 까딱하면 다 광고야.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아, 떼 이거 그 라벨 떼.